안녕하세요 컬렉터님들. 자, 레모나에 손흥민 포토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다라고 해서 요즘 카페에서 많이들 구매하고 계시는데요. 저도 이렇게 한 케이스를 구매해서 포토카드 한번 오픈해 보려고 합니다. 저희 카드쟁이들은 사실 이런 마케팅을 참기가 좀 어렵죠. 게다가 손흥민이기 때문에 아마 꽤 오랜 기간 동안 레몬빛의 소변을, 자, 포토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고 골드 버전, 다이아 버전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해요. 열 박스를 하는데 한 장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, 뭐 케이스 히트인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처음 해보는 거라 카드가 어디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거, 요거겠군요. 자, 요게 이제 팩인 거죠. 오, 나름 밀봉까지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레모나는 백 개가 남았는데 하루 하나씩 먹어도 삼 개월이 걸리겠네요. 자, 나름 패킹을 잘 해놨습니다. 아, 요게 이제 카드인 거죠? 요게 이제 그건 거고. 자, 요거는 노멀 버전이네요. 사십사 번. 야, 브레이크 하는 느낌은 똑같네. 자, 노멀. 뭐 포즈는 거의 동일합니다. 사십 번대가 좀 몰려서 나오는 케이스 같네요. 그러네요. 사십 번대만 쭉 있군요. 야, 한 장 안 나온다. 중복도 나오네요. 역시 모든 박스는 중복을 피할 수가 없네요. 또 중복이네. 이것도 파리니처럼 케이스 몰빵이 있는 게 아닌가. 어, 색깔도 노란색인 게. 요건 다른 건데. 야, 세 팩 남았는데요. 노멀, 중복, 또 중복. 중복이 많군요. 마지막 팩.
중복만 가득하네요. 보니까 몰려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좋은 케이스를 뽑으면 스페셜도 여러 장 나올 가능성도 있다. 뭐 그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요? 자, 사십일 번이 세 장이나 나왔고요. 사십이 번 하나, 사십사 번 하나, 사십오 번 하나. 근데 거의 비슷해서 B컷까지 다 쓴 것 같습니다. 카드에 사십칠 번 두 개, 사십팔 번 두 개. 이렇게 결과였고요.
Twenty minutes later.
자, 끝을 봐야죠. 낱개로 열 박스가 있어서 더 사왔는데 아마 그냥 이 한 케이스를 그대로 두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또 열 개가 됐고요. 자, 스페셜 한 장만 노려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다섯 개 먼저 가볼게요. 사십육 번. 저는 이 동네는 사십 번대가 맞나 봅니다. 삼십이 번, 삼십 번대 처음 나왔네요. 그래, 뭔가 다른 결이 보이고 있다. 근데 또 노멀이네. 삼십이 번 중복 얘기하자마자. 진짜 뽑기 힘들구나. 사십오 번입니다. 사십칠 번. 풀셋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중복. 야, 레모나 이십 박스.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너무 오기가, 오기가 생기는데.
One hour later.
자, 이렇게 두 케이스를 더 가지고 왔고요. 어우, 레모나 덕분에 운동을 다 하네요. 한 편의점 돌아다닌다고 한 시간은 걸은 것 같아요. 없는 편의점들도 있고, 그래도 세븐일레븐은 좀 있는 편이더라고요. 다른 편의점은 못 봤고요. 씨유에 있는 경우가 있고 세븐일레븐은 거의 다 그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세 번째 케이스 브레이크 가보도록 하죠. 한 방에 나왔다. 와, 이게 골드군요. 이야, 뛰어다녔던 보람이 있네요. 이십육 번 골드. 포토카드에다가 위에다가 이제 레인보우 포일을 씌워가지고 효과는 아주 뛰어난 건 아닌데 이쪽은 이제 금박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거 뽑으려고 하나 나왔고요. 다이아 한번 또 기대해 봐야죠. 삼십사 번 없는 거다 이제. 와, 이봐. 야, 이십오 번 또 골드 나왔습니다. 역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니니든 레모나든 이렇게 몰빵이 있다. 역시 이 노란색이라 하는 짓이 비슷하네요. 사십이 번 요거 많이 봤죠. 사십이 번은. 삼십사 번 요거는 요 안에서 또 중복이 있고요. 와, 그래도 두 장 나왔다. 삼십삼 번 이 케이스 대박인데요? 방금 나왔던 거랑 중복이긴 한데 골드가 한 장 또 나왔습니다. 지금 이 케이스에서만 삼 골드째, 사 골드, 십칠 번. 내가 어디서 샀지? 야, 골드 네 개째입니다. 중복이 심하네요. 사십육 번. 사십육 번 또 나왔고요. 야, 이번 케이스는 뭐 더 바랄 나위가 없을 만큼 열 박스 중에 골드가 무려 네 장이나 나와줬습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케이스 브레이크 가보겠습니다. 자, 앞서 뽑았던 이 골드의 기운을 받아서 이번엔 다이아 한번 나오면 좋겠는데 그냥 골드만 좀 더 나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삼십이 번, 삼십삼 번. 여기는 또 삼십 번대가 있군요. 이렇게. 사십사 번, 삼십삼 번, 사십오 번. 하나 나왔다. 또 나왔다. 골드. 야, 이거 멋있네요. 이십구 번. 와, 또 골드. 이십사 번. 오, 지금 여기에서 골드가 두 개 나왔죠? 지금 이 케이스에서. 또 골드. 삼 연속 골드. 중복만 아닌 걸로 또 나와주면 좋겠네요. 이십구 번. 이거 멋있어서 또 나와도 됩니다. 삼 연속 골드. 야, 뒤에 두 개가 진짜 대박이네요. 앞에 두 개는 완전. 삼십이 번. 마지막 다이아는 진짜 레어군요. 사십칠 번. 자, 손흥민 화이팅! 총 레모나 사십 박스 십사만 원. 골드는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장 나와줬습니다. 삼 번 케이스에서 네 장, 사 번 케이스에서 세 장 나왔고요. 이렇게 나름의 뽑는 재미가 있는, 제가 이제 뽑은 카드들을 다 등록을 하면, 어, 많이 등록하면은 상품도 준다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여기서 한 두 케이스 정도만 더 샀으면 뭐 손흥민 오토 하나 살 수 있는 가격 정도 됐을 텐데, 다이아를 못 뽑은 게 조금 아쉽긴 해서 어, 매물이 더 있으면 손흥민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레모나 케이스 브레이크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